아니 나 갑자기 말리는데 바이퍼 나가니까 더 말리는 것 같은데? 진짜 귀신같이 계속 엠브이피 하다가 아박 오니까 왜 이러냐.
응, 응.
나 백사이코 찍혔으니까 위로 올라가. 드론. 아, 진짜 너무
에이 설중.
에이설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설? 메인 쪽에 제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 오, 안 말렸네.
음 맛있다! 맛있다!
나이스 나이스.
에, 에이스 했는데 오륙공 맞냐 이거?
A.
<laughs> 브림스톤 세팅 다 했어? 컴백이 세이지?
처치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먹어봐.
밤 주워갔다.
이거 브림스톤 도는 거 조심 mid.
아직 있긴 해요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제 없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시 있다.
레이나가 오른쪽으로 돌아요.
아 소리. 일단 A. 드론 굴린다.
그러면 궁금?
드론 부쉈어. 컴벨 하나. 컴벨 둘. 스파이크 드랍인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살짝 밀어볼까? 저거 무조건 돌려. 안 돌릴 수가 없어.
아, 왔다 왔다. 노컨 노컨. 아, 너무 빨리 나왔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가 더 빨리 도착했을 거라는 생각에 그냥 나가버렸어.
스파이크 설치.
천천히.
충전이 필요해.
소바 거의.
어, 바이퍼, 바이퍼야. <laughs> 아유, 바이퍼야, 큰 실수를 해버렸다.
노컨 소바.
노컨 오른쪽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인 하나. 아우, 까비.
아, 레이나 젤려다가 죄송.
<laughs> 바이퍼, 바이퍼야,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지만 내가 참을게. <laughs>
심장 뛰는 소리 들려.
좋아, 케이오 좋아. 아, 내가 안 좋아. 아,
아, 죽었지. 뒤쪽에도 보이긴 했어요.
어, 어라? 야, 브림스톤 고수인데?
와 씨.
<laughs> 나이스 케이오 뺑 좋은데?
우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지금! <laughs>
우리가 사 점씩 따면서 일 점씩만 주면 돼.
사 점, 사 점, 일 점이면 몇 점이냐? 그럼 팔 대 십이 아니야? 아니네, 팔 대 십이 아니야.
네 번 이기고 한 번 지고만 계속 하자.
십 대 십이구나. 수학에 약한 편. <laughs> 나 같은 경우 시원하게 질러버려. 시원하게 지르긴 뭘 지르냐?
소바 하나밖에 안 찍혔네.
눈을 가려주지.
씨티 들어왔다.
아니, 이게, 이건 뭐 낙하냐?
천천히 각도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아름답긴 한데. 그 독이 바닥으로 떨어지는데요, 선생님?
아, 이게 떨어졌네?
선생님. 독이 바닥으로 떨어져요, 선생님.
매치 포인트.
세이지상이 벽으로 막았네요. 야, 이거 한 명 몰아주자. 할 수 있는 사람 나
미안해, 미안해.
버려줄 사람.
어?
고마워.
간다.
뭐? 그걸 또 사줘? 안 할라.
시야를 훔쳐주지.
직진해. 후진해. 나 가게 무서워. 저희 좀 해줄 사람? 눈사람 맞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건 어쩔 수 있냐고.
미안해, 형들. 나 겜브이피 네 판하고 이 판에서 똥 쌌어.
먹힌데.
미안해.